그래서 기회비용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예, 학생들이 학교에서 보내는 시간, 그러니까 그 시간이 사실은 자신이 예, 경제활동을 통해서 일정한 급여를 예, 벌 수 있었는데 그걸 포기한 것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보시면 학생들은 어떤 기회비용을 지불해야 되냐면요. 수- 수업을 받는 동안, 공부를 하는 동안, 교육을 받는 동안 자신이 받을 수 있는 급여를 사실상 기회비용으로 아, 지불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educational investment라고 하는 교육 투자라고 하는 것은 실제 발생하는 예, 지출에다가 예, 학생들이 교육을 받는 동안 포기하고 희생해야 되는 어떤 임금, 네, 기회비용으로 이제 포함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과연 이런 이제 어, 교육 투자의 비용이 얼마나 큰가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그 사실 한국의 사교육비 시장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뭐 많은 사람들이 교육비 지출이 적지 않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 그래서 경제학자들도 다른 나라 외국의 경제학자들도 실제로 인적 자본 축적에 얼마만큼의 에, 재원이 투입되는가를 이제 조사한 연구들이 더러 있는데요. 그래서 발견해낸 몇 가지 이제 사실들은 뭐, 그- 뭐 이렇게 논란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렇다라고 얘기는 할 수 없지만 이제 이런 연구 결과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예, physical capital을 축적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업들이 예, 다양한 투자 활동을 하게 되는데 그러한 투자에 투입되는 리소스의 크기와 교육 투자에 투입되는 리소스의 크기가 거의 비슷하다라고 하는 이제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사실 뭐 국가 경제 전체로 봤을 때 자본 stock을 축적하기 위해서 투입되는 투자의 비중이 지디피에 대략 뭐 한 십오 퍼센트쯤 된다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교육비 투자에 투입되는 어떤 에, 어, 재원도 한 십오 퍼센트, GDP 한 십오 퍼센트쯤 될 것이다라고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이 십오 퍼센트라고 지디피의 십오 퍼센트라고 하는 어, 이제 막대한 투자가 발생할 수 있는 이유는 사실 이러한 직접적인 비용은 그렇게 크지 않고요. 이 opportunity cost가 굉장히 큰 거죠. Opportunity cost가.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한국의 대학생들이 몇십만 명이 되잖아요. 제가 알기로 한 몇백만 명 수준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최소 한 이백만 명쯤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대학생들 뭐 인터넷 찾아보면 나오겠지만 한 이백만 명이 한 해에 그러니까 이백만 명이 일 년에 받을 수 있는 급여 어, 곱하기 이백만 명 하면 사실 한 해에 opportunity cost가 대충 나오는 거잖아요. 한번 계산해 볼까요? 자, 이백만 명이 이백만 명의 학생들이 있습니다. 대학생들만 우리가 생각했을 때요.
지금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이백만 명의 대학생이 있는데 이 대학생들이 공부를 하지 않고 실제로 생산 활동을 한다면 일 년에 뭐 얼마를 벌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최소한 이천만 원만 일 년에 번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천만 원. 그럼 얼마가 되죠? 이천만 원 곱하기 이백만 원 하면 계산이 어렵습니다만 대충 어, 예, 사천만 원에다가 이, 백, 어, 사천만 원에다가 백 million을 더 곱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십 million의 million입니다. 사십 million의 million이에요. 그럼 얼마죠? 사십 million의 million이면 계산이 잘 안 되는데요. Million의 million입니다. 그러면 아, 조가 되는 거죠. 조. 예. 그쵸? 맞나요? Million의 million 곱하기 million은 조니까요. 조. 사십에 예. 그쵸? 사십에 million의 million이니까 사십 조네요. 사십 조. 어, 뭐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야, 올려볼까요? <laughs> 네. 이백만에 한 삼천만 원. 많이, 많이 주죠. 삼천만 원 정도. 그러면 이제 육십 조 정도, 그래봐야 육십 조네요. 네. 맞습니까? 육십 조. 아, 육백 조 정도 돼야 재미. 육십 조 정도면 아, 한국의 지디피가 한 해에 한 이천 조쯤 되니까요. 뭐 그렇게 예, 많은 금액은 아니지만 한 삼 퍼센트 되네요. 예, 그렇죠? 이천 조가 아, 한 해에 한국, 대한민국의 지디피 이천 조 좀 안 됩니다. 이천 조 좀 안 되니까 이천 조에 한 육십 조 잡으면 대략 얼마죠? 예, 한, 한 삼, 삼 퍼센트, 예, 삼 퍼센트, 예, 어, opportunity cost만 해도 삼 퍼센트네요, 지디피에. 예, 물론 이제 그 이백만의 인구가 어, 학교에 가지 않으면 사실 뭐 학교를 통해서 발생하는 지디피가 줄어드는 효과도 물론 있겠죠. 그렇죠? 예. 근데 제 생각에는 어, 이 효과가 훨씬 크니까 어, opportunity cost가 훨씬 크니까요. 이것만 해도 한 삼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예, 크죠. 그러니까 지금 어, 투자가 지디피의 십오 퍼센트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opportunity cost가 일 인당 삼천만 원 정도만 번다고 해도 그만큼 못, 못 벌긴 하겠지만 예, 삼 퍼센트. 뭐 그만큼 못 벌면 뭐 한 이 퍼센트쯤 되겠죠. 그렇죠? 예. 그래도 매우 큰 수치입니다. Opportunity cost만 그냥 대충 계산했을 때. 자, 이번에는 어, 교육 수준과 임금 사이의 관계를 한번 간단하게 어, 생각해 보고 교육에 대한 수익률에 대한 이야기도 이어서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human capital에 대한 몇 가지 특징을 어, 육 장 시작할 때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어, human capital은 어, return을 수익률을 예, 만들어낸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human capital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실제로 일을 하게 되면 human capital에 따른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수익은 얼마나 될까요?
그 아주 간단한 example이 뭐냐면 교육을 일 년 더 받은 사람의 임금은 평균적으로 얼마나 더 높을까가 바로 이 human capital에 대한 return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육을 십이 년 받은 사람과 교육을 십삼 년 받은 사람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교육을 십삼 년 받은 사람은 교육을 십이 년 받은 사람보다 얼마만큼의 임금을 평균적으로 더 받을까? 그것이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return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교육에 대한 수익률은, 교육에 대한 수익은 혹은 수익률은 어, 얼마나 되는가? 그래서 교육에 대한 수익은 아주 간단하게 교육을 일 년 더 받았을 때 임금이 얼마나 상승하는가를 통해서 우리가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교육에 따른 이제 임금 상승분이 되는데요. 어, 뭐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실제로 인적 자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교육의 형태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교육을 받기 위해서는 교육 투자가 수반되어야 되고요. 예, 그래서 교육 투자를 통해서 인적 자본을 축적을 하게 되면 그 인적 자본은 사실상 어, 경제적 가치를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인가, 그러니까 사실 사람들이 무엇인가를 포기하고 희생해서 어, 만들어낸 것이 human capital이라고 한다면, 축적한 것이 human capital이라고 한다면 그거에 상응하는 가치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예요. 만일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 이건 이론적인 얘기가 아니고 만일 그렇지 않다면 사람들은 이러한 행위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인적 자본으로부터 아무런 어, 대가를 얻을 수 없다면, return을 얻을 수 없다면 사람들은 교육 투자를 하지 않겠죠. 근데 실제로 사람들은 예, human capital investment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human capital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 economic value가 경제적 가치가 과연 어떻게 될까? 몇 가지 우리가 질문을 좀 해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human capital로부터 얻는 수익의 수익을 계산하는 것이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이제 아주 간단한 방법을 이용을 할 텐데 과연 인적 자본을 통해서 우리가 어, 얻는 수익이 얼마만큼 될까? 어, 질문을 가지고 계산을 하는 작업들은 사실 쉽지는 않아요. 몇 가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문제들이 있습니다. 자, 먼저 예, 경제적 가치가 무엇이냐? Human capital이 경제적 가치를 갖는다고 했었는데 그렇다면 경제적 가치란 과연 무엇인가? 어, 그리고 경제적 가치가 이거다라고 말을 한다면 그러면 우리는 경제적 가치라고 하는 것을 측정할 수 있는 것인가? 뭐 예를 들면 예, 뭐 자연 보호, 뭐 그 다음에 지구 온난화를 막아요. 그 다음에 global warming을 막습니다. 뭐 혹은 예, 예, 저기 예, 씨오투 뭐 저기 뭐죠? 갑자기 생각 예, 말이 잘 안 나오는데요.
예. 배출가스 규제합니다. 예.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경제적 가치가 있을 텐데 이걸 우리가 측정할 수 있느냐는 거죠. 경제적 가치가 분명히 있습니다. 환경 오염을 막았을 때의 경제적 가치가 분명히 존재해요. 과연 그러한 경제적 가치를 우리가 측정할 수 있겠는가? 아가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이제 human capital과 관련해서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경제적 가치라고 하는 것은 사실 그러니까 인적 자본의 경제적 가치라고 하는 것은.